아름다운 미국 여행지 TOP 10을 추천합니다. 1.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알카트라즈 섬, 피셔맨스. 2. 그랜드 캐니언 그랜드 캐니언. 아리조나주에 위치한 그랜드 캐니언은 그 규모와 아름다움으로 유명한 미국의 대표적인 자연 명소입니다. 3. 라스베가스 라스베이거스. 네바다주에 위치한 라스베가스는 화려한 쇼. 4. 옐로스톤 국립공원 옐로스톤 내셔널 파크. 미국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온천 간헐천. 5. 시애틀 시애틀. 스페이스 니들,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 등 혁신적인 문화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도시입니다. 6. 시카고 시카고. 윌리스 타워, 밀레니엄 파크 미술관 등 다양한 문화와 건축물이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7. 올랜도 올랜도. 월트 디즈니 월드, 유니버설 스튜디오 등 가족 여행에 최적화된 테마파크의 도시입니다. 8. 워싱턴 D. 미국의 수도로 백악관, 미국 국회의사당, 국립미술관, 링컨 기념관 등 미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